2023년 계묘년 상반기 소띠 운세.
자, 소띠분들 27세 정축생. 아우, 머리 아파, 이 양반, 이분들이. 이분들이 내가 이루고자 하는 취직자리, 직업자리 이런 게 변동이 많이 안 된 걸로 보여졌어요. 근데 올해 들어가면서 많이 힘들다 하셨는데 내년 계묘년 상반기로 가면서부터 이분들은 운이 열립니다. 운이 들어오는 해운이야. 초운이지. 그러니까 남자들로도 여자들로도 같이, 남자는 성주라고도 하고 여자는 대운이라고도 하지. 10년 대운. 이분들 자체 운을 조금 열어주면은 내가 이루고자 하는 것들을 많이 이룰 수 있다 하시는 답이 신령님들 답이세요. 그리고 인간의 풍파가 많았어. 이별이 많았어. 연애하다가 헤어진다든지 결혼하려다가 깨진다든지 이런 해운이었거든. 근데 계묘년 해운이 이 상반기 쪽으로 가면서 이분들의 운이 많이 풀어지는 기운이야. 시기, 다툼, 싸움, 구설 이런 거 좀 조심하세요. 그리고 직장 다니는 분들은 많이 사람들의 눈치를 많이 보는 걸로 보여. 그리고 한 자리에서 있질 못하고 내가 지금 변동이 많아. 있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딴 데 가야 되나, 이직을 해야 되나. 어? 사람하고 많이 부닥치는 형국이니까 그것만 좀 조심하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39세 을축생분들이지. 이분들 자체가 좀 게으르다. 여자분들 논다. 어? 하려고 마음만 먹었지 이분들이 인정이 많아. 정이 많은 사주야. 그래서 하려고 마음만 먹어놨지 추진이 되진 않았어. 생각만 하고 있었어. 여자분들 밖으로 나갈까, 직장을 다닐까, 장사를 해볼까, 이렇게 마음만 먹고 있었던 일이에요. 상반기 운에 내년 계묘년 상반기 운 바깥으로 뛰쳐나와도 좋을 걸로 보여져요. 직업을 갖는다든지 사업을 한다든지 장사를 한다든지 이쪽으로 활동을 좀 해라 하시는 답이 신령님들 답이세요. 이분들 자체 먹자 놀자도 참 좋아하는 이 직성들이 많으세요. 남자분들도 손재주도 있어라 눈재주도 있어라. 사람이 그렇잖아. 딱 앉아갖고 막 사무실에 대기업에만 다니진 않잖아요. 여러분들 직업을 가진 분들이 많으셔. 손으로 눈으로 만지고 다루고 고치고 이런 재주들이 많이 있는 걸로 보여지는데 남자분들이 건설 건축 일을 한다든지 이런 것도 손재주 눈재주거든. 그것도 예술이야. 어? 근데 그런 쪽으로도 많이 묶였어. 재물이 묶여있고 재물이 들어오질 않았어요. 들어온다 들어온다 말뿐이고 자꾸 묶여있는 형국이었거든. 근데 이분들 자체에서 재물이 많이 열린다 하십니다. 그리고 일적으로도 사업적으로도 내가 생각하는 게 좀 풀어진다 하시는 답이세요. 그리고 이분들은 장거리를 뛴다든지 운전하시는 분들 광소리가 들려. 운전 좀 조심하세요. 그리고 51세 계축생. 자, 이분들은 계획이 많으시다. 문서를 놓고 새 문서를 잡고 이동, 변동 이런 쪽으로 계산이 많아. 그리고 이분들도 원래 재주가 있으라는 분들이야. 몸으로 뛰어야 돼. 몸으로 벌어먹고 살아라는 분들이 많으셔. 가만히 앉아 책상에서 펜대만 굴리는 게 아니고. 이분들 자체가 고집이 있고 성격이 있고 직성 누구 말도 안 들어.
누구 말도 잘 듣지 않는 직성들이야. 근데 내가 누구 말 안 들어서 손해보는 일이 많습니다. 들을 때는 조금 귀인의 말도 될 수가 있으니까 한번 들어주는 것도 본인들한테 이득이 될 수 있다 하시는 답입니다. 상반기에 이분들 운세로도 괜찮아요. 나쁘지 않습니다. 63세죠. 신축생. 이분들 자체도 노력을 많이 하는 사주시다. 그리고 그릇들이 조금 크게 보이고 직업을 가져도 큰 조금 벼슬을 해야 되는 그런 분들이 많았거든. 관운이 들었고. 근데 이분들 자체가 지금 이제 좀 이게 사그라들어. 상반기 가면서 내 기운이 조금 딸린다 그러셔. 응? 금전이 됐던 재물이 됐던 건강이 됐던 이런 거를 많이 챙겨야 되는 해운으로 보여집니다. 노력을 좀 많이 하시라는 사주인데 이분들 자체가 인간들 치고 들어오셔서 동업하자, 사업하자 이런 건 말을 안 듣는 게 좋습니다. 같이 해도 내가 스스로 나 혼자 동업이 맞는 사주가 있고 안 맞는 사주가 있어요. 투자도 마찬가지야. 같이 투자해서 그 사람의 기운으로 내가 막힐 수도 있는 그런 게 있거든. 근데 지금 봤을 때는 이분들 자체 고집도 있고 성격도 누구 잘 안 믿어. 어? 근데 내년 해운에는 누가 투자를 한다든지 와서 같이 해보자 한다든지 사업을 같이 투자해서 하자고 한다든지 이런 거는 안 좋습니다. 하지 않는 게 본인들한테 손해를 보지 않을 거야. 그리고 75세지 기축생 아프다 그래. 신령님들이 주시는 대로 주시는 거야. 남자분들 건강 조심하셔야 되겠어. 어? 어디를 가나 내가 어디 가서 뭐 운동을 한다든지 낙상수도 조심해야 되고 사고수도 조심해야 돼. 눈이 막 가려져 버리네. 그리고 소리가 나고 자꾸 시커멓게 보이고 이게 안 좋다는 기운이거든. 이분들 자체에서는 장거리 먼 거리를 좀 피하세요. 그리고 운전자도 마찬가지야. 내가 운전을 하더라도 장거리는 좀 안 가시는 게 좋고, 여자분들도 건강으로 많이 안 좋아. 가정의 풍파, 자손들의 신경 이런 게 좀 많이 있는 걸로 보여요. 상반기에. 그런 거를 본인이 미리 감안을 하시고 조금 피해가야지 비껴가야지 하는 마음을 가지시고 마음들을 조금 안정을 시키면서 그래도 가면서 크게 맞을 거 작게 줄여서 갈 수가 있다 하십니다. 여러분들 소띠분들 힘내시고 내년 운세에 그렇게 막 나쁘다가 아니고 이렇게 안 좋게 주시는 것만 좀 조심을 하시면은 계묘년 해운에 무탈하게 다 가실 거라고 보여집니다. 감사합니다.